오늘 읽었었던 말씀 사도행전 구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는 사울이 주님을 만나고 나서 그리고 주님을 믿게 되고 나서 어떻게 달라지게 된 것들을 보게 된 이후에 사람들의 반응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십삼 절에 보면 여러 날이 지남에 유대인들이 사울을 죽이기를 공모하더니라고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십이 절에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다메섹이라는 곳은 시리아의 수도이고 또 팔레스타인 지방보다는 로마 입장에서는 훨씬 더 어, 대도시에 해당하고 그 지역 팔레스타인 포함한 지역 이집트하고 대등하게 경쟁할 수 있는 아, 거점 도시입니다. 그래서 어, 로마의 어, 큰 군대들도 이 다메섹을 거점으로 주둔하고 있었고, 그 다음에 그 다메섹에서 어, 일부 군사들이 에, 이 유대 지역에서 어, 파병이 되었고, 적은 군인, 군사들이 유대 지방을 다스릴 수가 없는 폭동이 발생하면 최종적으로는 이 다메섹에 머물고 있는 커다란 군대들이 투입되는 그런 아주 어, 큰 지역이었, 지역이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그곳에는 많은 유대인들이 살고 있었고, 어, 그 유대인들의 대부분은 사실은 유대교에 충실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이 유대인들을 자극시켰던 것은 바로 다름이 아니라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증언한 사람들이 여럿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특별히 사울에게 집중이 됩니다. 갈라디아에서 자신의 입으로 증언한 바에 의하도, 의하여도 이 다메섹은 어, 사도 바울이 처음 회심을 하고 나서의 어, 주 활동 무대였던 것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에, 그런 일들을 겪고 나니까 아, 이 유대인들이 사울을 죽이기를 공모합니다. 그러자 아, 이, 이 사울을 살리는 사람들이 나타나게 되는데 바로 이십오 절에 있는 그의 제자들입니다. 이 제자들이 죽음에서 그를 피신시킵니다. 광주리에 담아 성벽에서 달아내리는 사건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그 뒤에도 제자들이 또 나타납니다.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사도행전에서는 특별하게 제자들이 많이 등장을 합니다. 오히려 어, 바울 서신에서 나와 있는 어, 성도들 또는 성도라는 표현은 딱 세 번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구 장 십삼 절에 성도가 처음 나오고 그, 그 다음에 두 번째 나오는 게 구 장 삼십이 절에 나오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나오는 게 구 장 사십일 절에 성도들이 나옵니다. 아, 복수와 단수가 다 같이 나오는데 이렇게 딱 세 번밖에 나오지 않고 나머지는 다 제자 또는 제자들로 표현을 하고 있다는 게 독특합니다. 복음서에서 제자들이다라고 하면은 칠십 인의 제자들도 물론 있지만 아, 보다 십이 명의 예수님의 직접적인 제자들로 어, 지칭할 때가 훨씬 많고 어, 이 사도행전에 가면 그 제자들이 사도로 부르심을 받고 그리고 어, 제자들, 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어, 바울 서신에 나오는 성도들의 개념이 바로 이 제자들로서 많이 지칭이 됩니다. 그리고 이 제자들 가운데서 일곱 집사도 뽑히게 됩니다. 그런데 이 제자들의 역할이라는 것이 에, 하나님의 천사와 같은 역할을 많이 하게 됩니다. 마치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그리고 어, 또한 아, 기적을 일으키는 어, 일들을 에, 도화선이 되는 역할들도 하게 됩니다. 도대체 에, 사도 바울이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라는 말이 어떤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는 것인지 우리는 짐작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제자들은 죽음을, 자신의 죽음을 무릅쓰기도 하고 그리고 어, 또한 다른 사람의 목숨을 살리기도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우리들이 생각하는 아주 어, 성경 공부할 때 쓰는 제자 교육할 때 이 제자의 개념보다는 훨씬 그 깊이가 아, 아주 어, 어, 수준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이 에, 사도 바울이 사도 바울을 회심하게 했었던 결정적인 역할에 등장하는 사람이 바로 구 장 십 절에 나오는 다마, 다메섹의 아나니아라는 제자입니다. 그는 환상, 환상 중에 주님을 보기도 하는 자이고 음성을 듣는 자이기도 하고 그리고 어, 안수하니까 사도 바울의 감긴 눈을 뜨게 해도 하는 자입니다. 뿐만 아니라 아, 이 삼십육 절부터 나오는 여제자, 아, 다비다라는 여인이 나오게 되는데 욥바에 있는 제자입니다. 그런데 이 제자는, 어, 아주 선행을 많이 하는, 어, 선행과 구제를 많이 하는 여인이라고, 어, 여제자, 여, 여제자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주변으로부터 많은 신뢰를 받고 있는데 이 여인이 죽었을 때, 이 여제자가 죽었을 때 베드로를 불러서 이 여제자를 다시금 살리는 역할을 하게 했던 자도 삼십팔 절에 보면 제자들입니다. 제자들이 베드로가 거기 있음을 듣고 사람을 보내서 지체 말고, 지체 말고 와달라고 간청합니다. 이 제자들은 이, 에, 다비다를 살리지는 못했지만 이 다비다를 살릴 수 있다고 믿고서 믿음으로 이, 에, 멀리 떨어져 있는 베드로를 불러올 그 믿음의 기적에 일으킬 수 있는 도화선을 했던 사람들이 이 바로 제자들입니다. 이 사도행전에 보면 이 제자들의 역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우리들은 사도들의 역사라고 생각할 수가 있지만 어떻게 보면 사도행전에서 말하고 있는 것은 제자들의 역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 절에 보면 하늘으로 올라가는 예수님을 최종적으로 마중했던 자들은 바로 제자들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성령을 처음 받을 때도 마가의 다락방에서 모여서 기도했던 사람들을 바로 십이 명의 제자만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통칭해서 십이 절에 보면 제자들이 감람원이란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고 이 장 육 절에 보면 어, 이 십이 절에 기도했던 자들이 성령을 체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장 육 절에 보면 제자들이 자기의 방언으로 말하는 것을 경험하는 자들로 표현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사도행전의 출발의 역사 속에서도 성도라는 표현을 쓰지 않고 제자들이라는 구체적인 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읽었었던 말씀을 보더라도 우리는 그 제자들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게 됩니다. 사도행전은 처음과 아, 끝으로, 끝, 끝도 바로 제자들로 시작해서 제자들의 이야기로 끝나게 되고 모든 결정적인 방향을 틀고 그 다음에 새로운 상황을 전개시키는 것도 자, 제자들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들은 제자입니까? 우리는 정말 진정한 제자가 되었습니까? 그리고 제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는 이 모든 문제들을 사실은 오늘 말씀을 마치고 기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우리가 형식적인 제자가 아니라 이 사도행전에서 얘기하고는 참 제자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단순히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듣는 어, 받는 존재에서 어, 사도행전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제자들은 이 사도행전의 역사를 일으키는 구체적인 사람들입니다. 아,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제자들을 어, 사도들을 움직이기도 하고 죽음을 극복하기도 하고 그리고 많은 기적들을 만드는 이 천, 구체, 천사들의 구체적인 육신의 모습을 드러내는 자들이, 성령을 드러내는 자들이 바로 제자이기 때문입니다. 이 제자들은 어, 심지어 어, 이름이 드러나 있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 제자들의 역할은 정말 이름이 있는 사람하고 비교했을 때도 전혀 손색이 없는 자들입니다. 우리들은 어, 어떻게 보면 주님의, 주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이름 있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지만 아, 사도행전에서 이야기하는 참 제자는 아, 반드시 이름이 있는 것을, 이름이 있고 없고를 중요시하지 않고 정말 너가 참 제자냐라고 하는 부분을 중요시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리스도인이라고 어, 이야기할 때도 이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의 열두 제자가에서 출발한 사도들에 의해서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이 탄생하지를 않았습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아주 중요한 말이 나옵니다. 십일 장 이십육 절을 보면 어, 처음으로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그 그리스도인을 탄생시킨 사람들이 누구냐면 바로 이름 없는 제자들입니다. 안디옥에 있는 어, 제자들이 예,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는 일컬음을 받게 됩니다. 그처럼 이 이름 없는 무명의 다수의 구체적인 한 명 한 명의 제자들이 이 그리스도교의 역사를 실질적으로는 태동시킨 자들이라는 겁니다. 정말 우리가 참된 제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참된 제자가 된다는 것은 참된 그리스도인들이 되는 겁니다. 여기서 왜 그리스도인들이란 부름을, 이름, 이름을 얻게 되었습니까? 그리스도하고 쌍둥이 같은 자들이, 예수와 쌍둥이 같은 자들이 바로 제자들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들은 말씀을 전하는 사도들 못지않게 그들의 삶을 통해서 말씀을 자신의 생활로 담아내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봤을 때 어, 저거는 정말 살아있는 예수님 아니야 라고 생각했던, 생각하게 만들었던 자들이 바로 이 제자들이라는 겁니다.
믿음은 삶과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예수님을 닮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참 제자가 되십시오. 이름 없는 사람들이라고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이름보다 더 중요한 것, 베드로라는 이름보다 더 중요한 것, 바울이라는 이름이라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이름은 제자됨이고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라는 겁니다. 기도하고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제자들로 불러주셨습니다. 정말 우리가 제자들이 되고 싶습니다. 우리의 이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저 사람은 정말로 예수님과 똑같은 사람이다 라는 칭호를 듣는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들의 모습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살아나기를 원합니다. 비록 어, 우리의 이름이 드러나지는 않지만 우리를 통해서 사도행전의 역사를 처음부터 끝까지 이루셨던 성령님의 도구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들을 통하여서 참다운 제자가 되어서 이제는 말씀을 듣는 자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적극적으로 어, 역사를 이뤄가는 참 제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들 통해서 우리들의 가정이 달라지게 되고 우리의 자녀들이 달라지게 되고 우리의 가정과 사업장과 직장이 달라지는 참 제자로 주님께서 온전히 세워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